밑에 가라앉아 있는 것만 이렇게 엑기스만 싹 빼줍니다. 안녕하세요, 구릉개입니다. 구피들이 제법 많이 컸습니다. 지금 한 달 정도 된 구피들입니다. 지금 그 한 쌍에 삼십만 원짜리 에프 원 개체 분양받은 거에서 나온 에프 투 개체죠. 어, 지금 엄청 활발하고 되게 잘 자랍니다. 예, 제가 brine을 이렇게 끓여가지고 매일 주고 있는데, 요 brine 끓이는 것도 진짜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요령이 생기고 방법들이 조금씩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요거는 지금 일, 물 일 리터에 소금, 소금 삼십 그램 그리고 에그를 오 그램 넣어서 항상 끓여줬었는데, 아, 이게 끓이는 것도 좀 귀찮고 하다 보니까 좀 게을러지는 것 같아요, 이게. 그래가지고 물을 일 리터 넣고 소금은 삼십 그램, 염, 염분을 맞춰줘야 되니까 삼십 그램 넣고요. 에그를 십 그램에서 십오 그램을 넣어가지고 좀 많이 끓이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좀, 좀 새까맣게 지금 보입니다. 지금 현재 요게 삼십육 시간 정도, 삼십육 시간 정도 지금 끓인 상태거든요. 이거 끓이는 거 지금 멈추고, 분리하는 것도 지금 거름망에다가 분리를 했었는데 거름망 쓰지 않고, 아, 그냥 간단하게 분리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한 이십 분 넘었습니다. 이십 분. 이십 분 넘었는데 지금 뭐 딴짓 하다가 지금 왔는데, 이렇게 지금 쉬림프하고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. 그리고 밑에 것만 그냥 쏙 빼 가지고 사용하고 위에 거는 버립니다. 예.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상태로 들고 와 가지고요. 이 밑구녕으로다가 밑에 가라앉아 있는 것만 이렇게 엑기스만 싹 빼줍니다. 전에는 이거를 거름망에다가 넣어가지고 했었는데, 아, 지금은 좀 많이 게을러졌어요. 이게 지금 노하우가 생긴 건지 게을러진 건지 모르겠지만, 아, 매일같이 해주는데 정말 이것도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줍니다. 요렇게 그냥 엑기스만.
예, 요렇게 채웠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위에 지금 알 껍질이랑 밑에 다 엑기스들은 빠져나와 가지고 밑에는 지금 뭐 쉬림프가 약간 있긴 한데 뭐 저 정도는 그냥 버리는 걸로. 그러면 따로 거름망을 사용을 안 해도 이렇게 쉬림프를 걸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거름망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귀찮, 왜? 귀찮으니까요. 네, 이렇게 버리고 청소해 주면 됩니다. 이거는. 요것도 놔두면은 밑으로 싹 가라앉습니다. 이게 그 주는 거는 뭐 물이랑 섞어서 줄 수도 있고 엑기스를 보관해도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일부 남는 것들은 냉동으로다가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캡슐로다가요. 아, 여기 이 거름망을 항상 사용했었는데 이제 이 거름망 안녕. 네, 이 거름망은 이거 굳이 뭐 이렇게 뭐 불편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죠. 네. 예, 지금 위에 밑에 깔아앉아 있는 위에 부분, 위에 부분 좀 버리고 지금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좀 이거를 좀 섞어서 음, 깨끗이 이게 안 섞이네요. 섞어서 이 부분은 이게 상당히 양이 많거든요. 이거는 다 줄 수가 없으니까 캡슐, 이 캡슐에다가 넣어서 냉동 보관을 합니다. 냉동 보관을 할 때는 이 스포이드를 한번 빨아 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뚜껑을 딱 닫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관을 하는데, 이게 엑기스가 꽉 차 있는 게 아니고 물이랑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나중에 줄 때 그냥 한 어항에 그냥 줄 때 그냥 하나 딱 따가지고 틱 던져주면은 뭐 깔끔하게 이제 먹습니다. 이 정도면은 뭐 나눠서 줄 필요도 없고 그냥 한 캡슐에 하나씩 그냥 딱 주면 됩니다. 되게 편합니다 이게. 그래서 이렇게 캡슐로다가 이렇게 냉동 보관을 해가지고 어, 나중에 줄 때 아주 편합니다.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. 네.